경찰청이 최근 증가하는 테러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대테러 위기관리실 신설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십구일 경찰청에 따르면 경찰은 최근 국회 안전행정위원회에 경무관이 실장을 맡는 대테러 위기관리실 신설을 검토 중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알카에다를 추종하는 인도네시아인이 국내에서 검거되고 테러단체인 아이질이 국내 미국 공군시설과 한국인을 테러 대상으로 지목하는 등 테러 위협이 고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테러 대응은 총리실 대테러센터가 맡고 있지만 경찰청은 실제 현장에서 테러에 대응하는 중요축은 경찰이라는 점에서 이와 같은 조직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경찰청은 현재 이를 행정안전부와 협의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대테러 위기관리실 외에도 치안감이 국장을 맡는 여성청소년보호국 신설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서울 강남 강서경찰서, 인천 서부경찰서, 대구 성서경찰서, 세종경찰서, 경기 용인 동부경찰서, 경기 안산 단원경찰서 등 일곱 개 경찰서장의 직급을 총경에서 경무관으로, 경찰청 교통국장과 사이버안전국장 직급을 경무관에서 치안감으로 올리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